오늘 우리가 베드로후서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매일 성경의 제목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의의 도를 안 후에, 의의 도를 안 후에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주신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2장은 사실은 한 장 전체가 제 성경책에도 한 장 전체를 한 문단으로 봤어요. 보니까 제목을 2장의 소제목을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선생들에 관한 말씀이고, 이것들을 많은 설교자들은 이단에 대한 말씀들로 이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매일 성경도 마찬가지 오늘 말씀을 더욱이 한 덩어리, 한 문단으로서 거짓 선생에 대한 설명이라고 제목을 달아주고 있습니다. 바로 말씀의 내용을 보시면요. 10절 말씀 보세요. 특별히라고 말하고 있죠. 특별히, 특별히. 육체를 따라서 더러운 정욕 가운데서 행하며 주관하는 이를 멸시한다. 누가요? 거짓 선생들이. 또 누가요? 앞절에서 보았던 말씀을 사사로이 풀어서 허탄한 데 마음을 두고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라는 거죠. 더러운 정욕 가운데 행하면서 주관하는 일을 멸시한다. 이는 당돌하고 자긍하며 영광 있는 자를 비방한다. 자긍하며 떨지 않고 영광 있는 자를 비방한다. 천사들, 또 그리스도, 예수 믿는 자의 거룩함, 이런 것들을 비방하면서 너희들이 믿는 그 도에 대한 의미가 뭐냐, 진정성이 뭐냐, 너희가 알기나 하느냐, 그러면서 오히려 이들을 비방하는 데에 앞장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짓 선생들과 악한 무리들과 이단의 특징들이 바로 육체를 따라 행하고 정욕 가운데서 행하는 자들이다. 물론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는 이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 이 시대의 100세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육신을 따르고 또 우리가 일명 정욕이라고 부르는 거 있지 않습니까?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그리고 이생의 자랑, 이야기했던 이런 세 가지의, 아니 더 많은 이러한 정욕 속에 사시는 우리 신자들도 살아갈 수 있죠. 그러한 정욕의 틈바구니에서 갈등하면서 우리도 살아가죠. 하지만 성도들은 그러한 정욕, 그러한 이생의 자랑, 그 속에서 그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압니다. 아, 이거 내가 이렇게 가면 안 되는구나. 내가 이렇게 가다가 내가 망하는 자의 길로 내가 가는구나 라고 깨닫죠. 깨달으면서 가던 그 길에서 돌이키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회개하지 않습니까? 가야 할 길이 아니라는 것을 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단들과 또 거짓된 자들에게 육체를 따르고 정욕 가운데 행하며 더 나아가서 당돌하고 또 자긍한다라고 말하죠. 아주 대담하고 거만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들은, 그러니 이들에게서는 회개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자들의 경험하는 어떤 정욕의 어떤 깊이와 느낌과 이들이 경험하는 어떤 정욕의 죄의 방임한 이들의 모습과는 같은 유혹을 받을지라도 결과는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하룻강아지가 범 무서운 줄을 모르고 이렇게 달려드는 그러한 어리석은 미련함이 오늘 이 거짓 선지자들, 거짓 선생들에게 있다. 진리를 따르지 않는 자들은 이 미련함 속에서 파묻혀 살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육체와 정욕을 따라 살아가는 것과는 그 목적과 의도에 전혀 다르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 그리고 비방하고 의도를 가지고 비방하는 거죠. 그러나 그도 그럴 것이 12절부터 14절 보세요. 12절부터 14절. 그러나 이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하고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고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니, 이들이 점과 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점과 흠이요. 너희와 함께 연회할 때, 너희와 함께 교제할 때도 그들은 사실은 속임수로 너희를 바라본다는 거죠. 속임수, 어떻게 하면 저들을 꼬일까? 어떻게 하면 저들을 이 미련한 표현으로 멸망의 구렁텅이로 저들을 끌어들일까? 라는 속임수로 즐기고 논다. 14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성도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 여러분, 이 세 절에서 언급되고 있는 이 거짓 선생들과 이 악한 자들, 어떤 사람들이라는 것입니까? 이게 우리가 이 12절과 14절 이렇게 좀 문법적으로 문장으로 좀 이어본다면 12절에 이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이 사람들은 이러면서 중간에 한번 정의를 내려줍니다. 점과 흠이라. 그러나 14절 마지막 보세요. 14절 마지막 절에 저주의 자식이다. 그러니까 12절에 이 사람들은 14절 말절로 저주의 자식이다. 이 사람들은 저주의 자식이다. 그런데 왜 저주의 자식이냐라고 할 때에 이성 없는 짐승처럼 미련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코 회개할 줄 모르는 미련함이 오늘 이들에게 있고, 그리고 그들이 멸망 가운데서도 멸망을 받아요. 얼마나 미련합니까? 그리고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고 만다는 거죠. 얼마나 미련합니까? 얼마나 지혜가 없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들의 낮은 환락입니다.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긴다. 여러분, 낮에는 뭐 해야 되죠?
<laughs> 낮에는 자야 됩니까? 아니죠. 낮에는 일해야 되죠. 낮에는 노는 시간이 아닙니다. 낮엔 노는 시간이 아니라 밝을 때에는 성실과 정직이라는 열매를 우리가 먹으면서 우리의 주어진 일들을 우리의 일상 속에서 우리가 이렇게 해나가는 거예요. 그런 성실이 필요하고 그러한 열심이 필요한 시간이 낮이라고 하는 시간의 특징이에요. 낮. 그래서 밤에 자야죠. 밤에 쉬어야죠. 그런데 이 미련하고 이 악한 사람들은 오히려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긴다. 그러면서 이들이 점과 흠이라고 우리 성경은 번역해주고 있어요. 점과 흠이다. 13절 말씀이죠. 13절에. 근데 참 이 13절 이 번역이 재밌는 것 같아요. 제가 새 번역으로 좀 읽어드려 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그들은 자기들이 저지른 불의의 값으로 해를 당합니다. 그들은 대낮에 흥청대면서 먹고 마시는 것을 낙으로 생각합니다. 그들은 티와 흠 투성이 인간들입니다. 그들은 여러분과 연애를 즐길 때에도, 교제하고 기뻐할 때에도 자기들의 속임수를 꾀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얼마나 겉과 속이 다른, 겉과 속이 다른, 뭐 겉바 속초 그런 게 아니에요. 정말 겉과 속이 다른 거예요. 다른 의도를 가지고 마음에 무엇을 품고 14절 말씀에 음심의 눈을 품고, 음심이라는 게 뭘까요? 좀 많이 쓰지 않는 단어죠, 우리가. 음심, 음란한 마음이죠. 정욕의 마음이죠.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 14절 말씀도 새 번역으로 잘 읽어드려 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그들의 눈에는 간음할 상대자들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이 간음이 육체적 간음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 간음을 말하는 거죠. 북이스라엘이 영적 간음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앞에? 그게 뭐였어요? 우상숭배였지 않습니까? 그렇죠? 바른 진리의 도를 버렸단 말이에요. 오늘 동일하게 오늘 이들도조차도 이들의 마음도 이미 그리스도에서 떠났을 뿐만 아니라 자기와 함께 이 그리스도의 도를 버릴 사람들, 이 거짓된 교리에 자기들에게 꾀어올 사람들을 그 눈을 가지고 바라본다. 그걸 음심, 간음할 상대자들밖에 보이지 않는다. 간음이라고 이제 설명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들은 죄를 짓기를 그치지 않습니다. 그들은 들뜬 영혼을 유혹하며 들뜬 영혼을 유혹하며 그들의 마음은 탐욕을 채우는 데 익숙합니다. 그들은 저주받은 자식입니다. 그래서 저주받은 자식입니다. 라는 결론을 내버리는 거죠. 제가 이 14절 말씀에 지금 새 번역으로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이 대조하면서 제가 읽다가 아, 정말 이 사람들 나쁜 사람들인데, 정말 미혹하고 꾀는 사람들, 이단들, 나쁜 사람들인데, 예. 그런데 이들에게 미혹되는 사람들이 왜 미혹이 되는지를, 사람 이름이 아니고요, 왜 미혹이 되는지를 제가 발견하게 됐어요. 깨닫게 됐어요. 여러분, 이들의 미혹에 넘어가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 미혹된다는 거죠? 다시 말씀드릴게요. 14절 말씀을 새 번역이에요. 다시 말씀드려볼게요. 중간에 그들은, 이 이단들은, 이단들로 합시다 우리. 이단들은 들뜬 영혼을 유혹한다는 거예요. 들뜬 영혼을 유혹한다. 그러니까 이러한 이단 사설의 미혹에 빠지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 빠진다는 것입니까? 들뜬 마음의 사람들이 빠진다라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들뜬 사람의 마음이 그 이단 사설의 꾀임에 빠져 넘어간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 개역성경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굳세지 못한 영혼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굳세지 못한 영혼들, 뭐 같은 맥락으로 볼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강한 사람이 돼야 돼 라고 우리가 적용할 수 있어요. 맞아요. 믿음이 강한 사람이라고 번역 우리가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새 번역에서 너무나 이렇게 마음에 와닿는 표현으로 번역을 딱 해주고 있어요. 아, 그들은 들뜬 마음의 사람들이야. 들뜬 마음의 사람들을 유혹한다. 결국에 거짓교리와 이단, 이 거짓 선생들에게 미혹되는 사람들의 특징은 믿음과 신앙에 있어서 이들이 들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예, 마음을 두지 못해요. 마음을 진득하니 두지 못해요. 들떠 있어요. 들떠 있어요. 이 번역이 너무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제가. 들뜨다라는 것의 뜻이 무슨 뜻이에요? 들뜨다. 이게 정서적으로는 분위기가 가라앉지 않고 그리고 조금은 흥분된 상태를 말해요. 단어적인 의미는 마음이 가라앉지 않는 거죠. 흥분된 마음이 가라앉지 않고 조금은 들뜬 상태가 계속 유지되는 거. 약간 조증? 뭐 어째 단어의 의미는. 그런데 우리가 이거 어떨 때 우리가 활용하죠? 예. 장판이 들떴다. 그렇죠? 착 안착되지 못하고 들떴다. 그리고 피부가 들떴다, 들뜬다, 화장을 먹지 않고 들뜬다 표현하잖아요. 여러 가지로 우리가 들뜬다는 표현을 우리가 쓰거든요. 너 사람의 마음이 떴어? 이러잖아요, 우리가. 아유, 뭐 마음이 뜬 것 같아.
이게 다 비슷한 맥락의 말씀이죠. 비슷한 맥락에. 여러분, 이 들뜬다의 반대말이 뭘까요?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들뜬다의 반대말이 뭘까요? 누구는 이제 가라앉다, 뜨는 거니까 <laughs> 가라앉다라고 얘기도 하고, 또 혹은 듬직하다, 듬직하다, 그리고 이제 든직하다, 이제 이런 표현, 든직하다, 듬직하다, 이런 말들로 이제 반대말이라고 하는데, 제 생각에는요, 이 들뜨다의 반대말은 다른 게 아닙니다, 여러분. 잘 붙어 있다입니다. 잘 붙어 있다. 잘 안착되어 있다. 그런 단어의 정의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거짓 선생들도 문제지만, 그러나 이 거짓 선생들의 잘못된 교훈, 진리에 넘어가 버리는 당사자들에게도 일정한 부분 책임이 있구나, 책임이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전도서 12장 11절 말씀에 보면 지혜자들의 말씀들은 찌르는 채찍들 같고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은 잘 박힌 못 같으니 다 한 목자가 주신 바니라. 바른 신앙에 대한 특징을 살필 때 우리도 이제 곧잘 기도하면서 쓰는 관용구처럼 쓰는 문장 아닙니까? 우리의 믿음이 어떻게 해요? 잘 박힌 못과 같이 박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이 성경의 말씀들이 성도 안에 어떻게 있어야 된다는 겁니까? 잘 박힌 못과 같이 이렇게 박혀 있어야 되는데, 그런데 이렇게 박혀 있지 못하는 거죠. 우리 마음이 그리스도에게 딱 붙어 있지 못하는 거예요. 들썩대는 거죠. 들썩대고 여기저기 끼웃대고, 내가 어디로 가야 더 잘 될까? 내가 어디로 가야 내 만사가 형통할까? 라고 하면서 이 들뜬 마음에 우리가 사로잡혀 있다면 그 들뜬 마음의 틈 사이 있지 않습니까? 그 사이로 사단이 이렇게 끼고 들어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들뜬 사이의 틈 사이로 마귀가 우리 성도들의 마음을 노력해 간다고요. 거기에 우리의 영혼들이 미혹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미혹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마음을 오직 하나님의 기록하신 이 성서, 이 말씀과 그리고 허락하신 교회에 매어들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잘 박힌 못은 여러분 비바람 창수가 나도요, 그 조각 전체가 뜯어지면 뜯어졌지 결코 못은 빠지지 않을 것입니다. 맞죠? 웬간한 바람과 웬만한 충격을 가지고서 결코 그 못은 그 박힌 곳에서 떨어질 수가 없습니다. 빠질 수가 없죠. 오늘 여러분들의 믿음과 신앙이 오늘 잘 박힌 못과 같이 말씀에, 그리고 교회에, 그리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잘 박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 위에 여러분 서 계십시오. 예. 그리고 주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허락하신 우리 교회 위에 잘 서 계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15절과 16절에 돈의 매수가 됐던 구약시대의 이야기죠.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예언을 돈의 매수가 돼서 이제 예언하려고 가는 그 발람의 이야기를 오늘 한 토막 예화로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거짓 선생들이 이 발람의 길을 걷고 있다라는 거죠. 이 발람의 길을 걷고 있다. 17절과 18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7절 18절 시작. 이 사람들은 물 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그들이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토하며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저는 이 말씀 보면서, 물론 이제 지금까지의 말씀들의 뉘앙스도 그랬지만 특별히 이 말씀 보면서 우리 이단, 우리 한국교회 대표적인 이단, 예, 이 이단이 생각이 났어요. 먼저는 통일교의 교리가 생각났어요. 통일교. 여러분 일명 피가름의 교리를 기억하십니까? 통일교에서 가장 깊이 숨겨있는 교리 중에 하나입니다. 피가름의 교리. 문선명을 통한, 이미 문선명은 죽었죠. 애진작 이제 죽었지만 문선명을 통한 피가름, 이게 성교입니다. 이제 성관계죠. 성관계를 한 아내가 집에 돌아가서 그의 남편과 같이 다시 성관계를 갖게 됨으로 말미암아 그 가정이 비로소 구원받게 된다는 교리가 피가름의 교리예요. 오늘 성경에 있는 단어이기 때문에 제가 사용을 할게요. 16절 하반절에 선지자의 미친 행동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미친 것 같아요. 이 교리가, 이 거짓됨이 얼마나 얼마나 과격합니까? 이런 거짓된 교리에 자기 믿음을 팔아버리는 사람들이 지금도 많이 있다는 사실에 우리 영적으로 각성하고 깨어 있어야 되고, 얼마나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주의해야 될지를 우리가 보게 되는 장면이에요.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정말 이 성경의 말씀이 얼마나 정확하게 응했는가, 이 시대에 특별히 말세지말이라고 하는 이 시대에 얼마나 정확하게 이 말씀이 성취되고 있는가를 보게 돼요. 이 피가름의 교리, 이거 얼마나 지독합니까? 그러면서 뭐 이렇게 가정사역을 한다는 그 포장된 그런 모습들에, 야, 정말 저들은 저렇게 연애를 즐기면서도, 그쵸, 뭐가 있다? 아, 계략이 있구나. 이 성도들의 마음을 미혹하는, 마음, 우리의 삶의 정황들이 연약한 지체들 미혹하는 그런 나쁜 마음이 그 속에 도사리고 있구나. 허탄한 자랑을 내죠. 허탄한 자랑 아닙니까? 그리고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에 유혹하는, 정말 이 하나님 말씀이 너무나 정확하고 이 말씀대로 일어난 거짓 선지자들의 그 교리가 얼마나 잘못된 교리인지를 우리가 깨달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19절 말씀에도 보면 19절 특별히 하반절 보세요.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저 아까 방금 전에는 우리의 두 가지 한국 사회에서 가장 유명한 이단들이죠. 통일교가 생각이 났고, 이 19절 하반절에 이 이긴 자라는 단어에서 저는 그 영락없이 신천지가 떠오르는 거죠. 그렇죠? 신천지가 떠오르는지 모르겠어요. 이긴 자, 누가 이긴 자라고 말합니까? 신천지에서는 이만희 교주가 이긴 자라고 말하잖아요. 이만희 교주가 이긴 자다. 그래서 세상을 내가 이겼고 마귀를 이겼고 그리고 이 시대에 내가 드러난 메시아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한 번만 더 쓰고 오늘 안 쓸게요. 정말 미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에 우리가 현혹되지 마시길 바래요. 성경에 있는 단어예요. 오늘 말씀에 있어서 지금 쓰는 거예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요. 성경 말씀이 마치 정말 이 시대의 영적 상황을 마치 거울로 들여다보듯이 들여다보면서 우리로 하여금 통찰하게 만드는 말씀 아닙니까? 심지어 베드로는 20절부터 22절 말씀에 보세요. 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그러니까는 우리 표현으로 예수 믿기 전의 형편이 처음 믿은 형편, 예수 믿고 난 이후에 파산한 사람의 믿음이 처음보다 더 안 좋다라는 거죠. 20절에. 그리고 21절, 의의 도를 안 후에, 오늘 설교 제목이죠. 의의 도를 내가 알았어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경험했어요. 그 진리를 알았단 말이죠. 그래 그 도를 알고 난 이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은 오히려 차라리 그가 복음을 알지 못했을 때보다 못한 것이 오히려 더 그들에게 나으니라. 왜요? 더 갱생할 기회가 더 있었을 테니까. 22절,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정작 그들에게 이루어졌다라고 베드로가 이제 기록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신앙 세계에서 그리스도의 은혜를 경험하고 누렸던 사람들이 다시 이 도를 버리고 또 혹은 이단 사설에 이제 미혹이 되어서 다시 그릇된 길로 걸어가게 될 때, 세상으로 돌아가게 될 때에 오히려 믿지 않았던 때의 형편보다 더 영적인 형편은 더욱더 나빠질 수 있다라고 경각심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이거 누구에게라고도 할 것 없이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의 이 믿음이 오늘 바른 성경의 교훈과 진리 속에서 오늘 흐트러짐 없이, 일점의 흐트러짐도 없이 굳세게 서 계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거짓 선지자들의 이 이야기는 멀리 있는 이야기가 아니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의 어떤 측면을 또 고발하면서 우리의 경각심을 일깨워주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오늘 겸손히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내일과 모레 이제 베드로후서 3장으로 이제 한 장의 말씀 남아 있는데 여러분 꼭 적극적인 성경 읽기 그리고 거룩한 독서의 습관, 그러한 말씀으로 말씀을 잘 읽어내시길 바라고, 또 이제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와 하나님의 나라의 임재가 멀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베드로는 자기의 유언의 즈음에 이렇듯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거짓 예언자 그리고 거짓 선생들의 반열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들의 길을 쫓아가지 마십시오. 이들의 길을 애써서 우리가 힘써서 이 길을 부인하고 오직 십자가의 길로, 참된 복음의 길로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시편 1편 1절과 2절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그렇죠? 아멘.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함께 서지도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는 더욱이 같이 아니하는 것이 우리 복 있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그러면서 이 복 있는 사람의 특징이 무엇이라고 말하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입니다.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묵상하는도다. 그 마음 가운데 머무를 수 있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다 라고 성경이 오늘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결국에 여호와의 말씀을 이처럼 주야로 묵상하고 그 말씀에 거주하는 성도가 오늘 바른 성도이고 참된 복을 누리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에 깊이 여러분들의 영혼의 닻을 내리십시오. 영혼의 닻을 깊이 내리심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말씀을 주신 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이 한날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